이게 어느 날 갑자기 내 남편의 외도 사실을 알았을 때 이 아내분들의 어떤 그 참담한 심정은 진짜 이루 말로 다 표현하기 힘들 거예요. 그랬을 때 정말로 심장이 두근두근 거리고 뭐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그런 정신적인 충격, 그리고 또 내 아이들 보면은 막 눈물도 나고, 왜냐면 대부분 다 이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혼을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렇지만은 제가 항상 몇 번 얘기하지만 일단 뭐 외도를 했다고 해서 모든 분들이 다 이혼하시는 게 아니에요. 이혼 안 하고 사시는 분들이 더 많아요. 물론 뭐 그 마음의 상처는 뭐 사람마다 뭐 다를 정도로 계속 오랫동안 지속이 되긴 하겠지만, 근데 어쨌든 대부분 다 이제 처음에는 이제 이혼을 생각을 하고 이를 뿌득뿌득 갈면서 어느 확실한 증거가 모이기 전까지는 모른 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가만히 이제 지켜보죠. 남편의 행동을. 집에 와서 하다못해 저 인간이 핸드폰 들고 화장실을 들어간다, 아니면은 저 구석에 앉아가지고 핸드폰 걸 보고 뭐 낄낄거리고 혼자 뭔가 막 카톡을 하고 앉아있다, 막 이런 것까지 다 이제 상간녀하고 이제 그러고 있을 것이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면서 이제 이를 부득부득 갑니다. 그러다가 이제 결국 이제 남편의 어떠한 외도 사실을 잡아내기 위해서 나름대로 뭐 여기저기 다 찾아보고 다 하겠죠. 그래서 이제 증거를 이제 수집을 하고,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증거가 됐다라고 했을 때 이제 넌 이제 끝장났어, 이제 이런 마음으로 너하고 상간녀하고 아주 내가 반 죽여놓을 거야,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제 남편을 대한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데 이제 이게 아닌 게 아니라 뭐 대부분 이제 이런 일이 겪으면 대부분 뭐 유튜브 같은 거 쳐다보고 무슨 뭐 네이버 블로그 이렇게 쳐다보면 오로지 뭐 이런 것들 뭐 막 이렇게 비난을 하고 욕을 하면서 뭐 이거 조심해라 저거 조심해라 이러면 지니까 이 부분 뭐 조심해라, 뭐 상간녀들 뭐 끝까지 작살내는 방법 뭐 별게 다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우리가 반대로 얘기해서 상간녀도 이걸 본다는 얘기예요. 상간녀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양날의 검이죠. 나를 위해서 내 입장에서 있는 정보 같지만 상대방인 상간녀도 이걸 보고 하다못해 남편도 보면서 여기에 대한 대비를 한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내가 나한테만 도움이 될 것 같지만 상간녀한테도 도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아셔야 돼요. 뭐 거기서 뭐 상간녀 뭐 작살내는 법, 뭐 외도하는 남편 뿌리 뽑는 법, 뭐 이러고 다 얘기는 하지만 사실상 상간녀나 외도를 한 남편이 그들한테 찾아가서 도와주세요라고 해봐요. 싫다고 하는지. 안 그래요. 똑같이 공유를 합니다. 왜냐면은 원고와 피고가 있잖아요. 반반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뭐 결론적으로 만약에 이 사람들이 나쁘니까 이 피고들의 사건을 맡는 곳이 맡아서 일을 수행해 주는 곳이 한 군데도 없습니까? 다 해요. 다 똑같이 똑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결론적으로는 양날의 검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가 그러한 말을 너무 맹신해서 혼자 그냥 자기가 갑인 줄 알고 처음에 그냥 일을 크게 만들어버리는 경우가 이제 생겨서 이제 이게 문제란 얘기죠. 요즘에는 이제 상간녀 소송을 할 때 우리가 이제 소장을 접수하잖아요. 그러면 상간녀들도 이제 완전히 빼박 증거들이 있을 경우에는 뭐 이랬니 저랬니 토 안 달아요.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이제 라고 하면서 원만하게 뭐 조정으로 끝내자. 왜냐면 상간녀 입장에서 이제 그 판결로 이렇게 딱 인쇄돼서 주원고시 마냥 막 밖에서 나오는 게 싫으니까 이제 조정을 많이 하자고 해요. 자기가 잘못했으니까. 그런데 거기에 뭐라고 쓰냐면은 또 너 어차피 이혼 안 할 거니까 나 네 남편 상대로 구상금 청구 안 할게 이제 이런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심지어 뭐 개인적으로 어떤 연락을 하는 상황이 생기면 이 사람들이 내 남편도 알고 있는 것 같다. 뭐 그들의 남편이 아는지 모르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내 남편도 네 남편을 상대로 상간남 소송을 하려고 하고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은 아내 입장에서는 이거는 구상금 청구를 하면 예를 들어서 위자료 내가 2천을 받았다. 그냥 반뚝 떼줘야 되는 상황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1,000만 원 남죠? 그럼 1,000만 원에서 내가 변호사 수임했으니까 최소한 거기서 아무리 안 나가도 400, 500원 나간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당사자 입장에서는 시간은 시간대로 그리고 정신적인 고통은 고통대로 다 당하면서 결국 400, 500 받겠다고 그 난리를 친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저쪽에서 진짜로 상간남 소송이 들어오면 결국 내가 받은 2천 그대로 다시 토해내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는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결국은 상처를 받은 아내만 끝까지 그 상처를 받고 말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만약에 내가 이혼을 한다 해도 이건 문제가 있어요. 내가 만약에 미성년 자녀가 있다. 그런데 만약에 요즘에 이제 직장에서도 어떤 불륜관계가 정말 많이 일어나거든요. 근데 만약에 상대방 상간녀의 남편이 회사에 찾아와서 난리를 친다. 난리를 치고 뭐 해서 남편이 직장을 그만둬야 되는 상황이 생긴다면 나 양육비 어떻게 받을 거야? 양육비 받기 힘들어져요. 소득이 없어져 버리니까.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까지 내 손해가 된단 말이죠. 뭐 상간녀의 부부가 뭐 이혼을 하든 어떻게 살든 그건 이제 그들이 알아서 할 문제고, 그냥 내 입장만 보고 생각을 한다면은, 아내 입장만 본다면, 그러면 결론적으로는 내가 상간녀 소송 해가지고 몇백 받고 남편이 직장까지 그만두게 돼서 이혼 후 이후에 내가 그 양육비를 받기도 힘들어지고 한다면 내가 이게 이긴 걸까요? 진 걸까요? 아무 의미도 없는 상처뿐인 영광일 뿐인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정말 생각을 잘 하셔야 돼요. 그런데 그냥 내가 피해를 당했다, 내 남편이 나를 배신하고 전연하고 저렇게 놀아놨다, 이거에 대한 감정에만 막 휩싸여가지고 지 하고 싶은 거 다 했다가는 나중에 그게 부메랑으로 나한테 다시 돌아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말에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때린 사람은 다리 오므리고 자고 맞은 사람은 다리 피고 잔다. 하지만 요즘에는 안 그렇습니다. 요즘에는 때린 놈은 또 때릴 수 있으니까 다리 피고 자고, 맞은 놈은 또 맞을까봐 다리 오므리고 자는 이런 세상이 돼버린 거예요. 아시다시피 뭐 간통죄도 없어졌고 이제 내 배우자가 상간자를 집으로 데리고 들어와서 그런 부정한 행위를 한다 하더라도 이제 이것도 뭐 주거 침입에 해당이 되지도 않아요, 이제는요. 그러면은 피해자는 계속 피해만 당하는 결과만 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이래서 우리나라가 자꾸 뭐 불륜 왕국이네, 뭐 간통 왕국이네 이런 말들이 이래서 생기는 거예요. 피해자에 대한 어떤 구제는 전혀 어떤 대응책이 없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어디까지나 지극 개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것까지 뭐 국가가 나서서 어떻게 해주기에는 또 한계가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결론은 내가 정말 어떤 강인한 마음을 갖고 여기에 대해서 대처 능력을 키우면서 잘 살아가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안타깝지만 그러니까는 자꾸 뭐 여기저기서 막 이런저런 얘기 듣고 내가 저걸 어떻게 작살내야지 뭐 했자니라고 해갖고 하다가 더 오히려 부메랑으로 내가 당하는 경우도 있으니까 이런 부분까지도 잘 생각을 하셔서 나중에 정말 조금 덜 원통한 그런 입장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랄게요. 끝.